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핫한 에그드랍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어, 집에 똑같은 재료가 없어서 그냥 굴러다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어, 수산시장에서 팔 것 같은 앞치마를 두르고, 네. 음, 일단 먼저 계란 먼저 풀어줄게요. 어디 보자. 계란을 일단 계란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제가 계란 하나는 진짜 잘 까거든요. 하나 더. 오케이. 음, 저는 쓰레기를 놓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그때그때 빨리 치워버리는 편이에요. 에이, 저때 제가 뭐 했는지 모르겠네. 좀 빨리빨리 하지. 이제 젓가락으로 한번 저어볼게요. 오, 이거 들어가 버렸네 이거. 아, 젓기 전에 과연 제가 뭘 뿌릴까요? 바로 이겁니다. 후추를 미리 뿌려줄게요. 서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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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걱. 사실 레시피를 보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. 탈탈탈탈탈탈탈탈.
네, 이제는 파슬리까지 먼저 넣어볼게요. 이 소리는 저희 집 얼음 정수기에서 얼음이 굴러가는 소리예요. 저희 집 정수기에서 얼음 나오거든요. 부럽죠? 일단 저어봅니다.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뭔가 뭔가 느낌 있지 않나요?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저어줍니다. 그 다음으로는 후라이팬에 버터를 녹여볼게요. 어, 버터는 달걀도 굽고 빵도 구울 거예요. 음, 이제는 가장 중요한 어느 정도 녹을 동안 바로 햄을 손질해 볼 건데요. 어, 이것도 그냥 제 느낌 가는 대로 대충 잘라봤어요. 햄을 깍둑 썰기 해볼게요. 서걱서걱 서걱서걱. 네, 그리고 다 자른 햄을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어, 계란물에 넣어줍니다. 펑, 펑, 펑. 음, 어때요? 뭔가 먹음직스럽지 않나요? 네, 먹음직스럽지 않군요. 손에 뭔가 묻어서 손을 먼저 닦고 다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계란물에 좀 부드러워지라고 우유를 살짝 넣었어요. 이제 버터가 다 녹은 후라이팬에 천천히 부어줄게요. 계란을, 계란물을 부어주고 다 익기 전에 계속 휘저으면서 어, 서로 어, 달라붙지 않게 좀 해줘야 돼요. 네, 슬슬 익어가고 있어요. 에그그라탕 아닙니다. 어, 뭔가 모양이 갖춰지고 있어요. 생각해보니까 햄을 먼저 좀 구울 걸 그랬어요. 생각이 짧았네요. 자, 계란 이 정도로 굽고 그리고 버터를 두르고 빵을 구워줬어요.
사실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? 음, 잘 구워진 것 같은데요? 버터가 부족해서 버터를 좀 더 두를게요. 어, 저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를 좋아해서 그냥 이것도 한번 넣어봤어요. 대충 처발처발. 그 위에 치즈를 얹고 방금 만든 어, 달걀, 방금 만든 망한 계란찜 같은 토핑을 얹어줍니다.
어, 비주얼은 이래도 맛은 나쁘지 않았어요. 진짜예요. 그래도 요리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